우리 이렇게 4명 다 동갑 친구들이에요. 동갑 친구들인데 우리 다 같이 이렇게 하자 해서 일주일에 두세 번씩 나와서 지금 하고 있어요.
저는 불면증이 좀 심해서 잠을 제대로 못 잤었거든요. 어느 순간인가 제가 잠을 되게 편하게 자고 있더라고요.
뭔가 손발이 차가워서 친구들이 이 황토길이나 아니면 맨발 걷기를 하자고 막 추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되고 머리도 상쾌해지는 것 같아서 아주 좋아요.
방법이 있구나.
보폭은 가급적이면 좁게 하면서 발 걸을 때 뒤꿈치부터 놓고 뒤꿈치 중간 앞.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게.
발 시렵다. 아우, 겨울에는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추워서.
이거 발 시렵잖아요. 발 시렵잖아요.
발 시렵죠.
어떻게?
땅이
저 멀어요, 발.
더 추워질 텐데 이거 어떻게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있어. 기다려봐. 요게 있잖아, 요게.
지금 뭐예요? 양말?
그냥 양말 아니에요?
양말 신어도 근데.
어떡하냐? 요거 어떻게 하냐고? 아깝지만 자르자, 우리. 맨발 걷기 할 때는 이 발바닥이 땅에 닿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오리자.
아, 저렇게?
바닥만.
진작 해오지.
자.
오, 좋은데?
신는 순간 따뜻해.
이야.
아.
바닥만 딱 맨살이 나오네요.
발등은 따뜻하겠어요.
이것도 새로 신었는데 한번 걸어보자야.
그렇지.
자, 그러자.
또 걷자.
가자.
근데 그래도 발등 이런 데는 조금 덜 추울 것 같긴 해요. 네.
그게 어디예요?
한 겹이 어디예요?
그나마 이렇게 걸을 수 있을 때, 건강할 때 해외여행도 가고 좋은 데 관광 다니면서 살자고.
아, 저도 진짜 이 맨발 걷기 열풍을 좀 실감을 하는 게 얼마 전에 공원에 갔는데 이 신발들이 나란히 막 놓여 있더라고요. 뭐지 하고 보니까 다 맨발 걷기를 하고 있었어요. 저희 엄마도 너무 유행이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엄지 선생님 좀 물어보고 와라 이러더라고요.
저희 아파트 위층에 지역 맨발 걷기 동호회 회장님이 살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나 열풍이 부는지 지금 맨발 걷기 동호회가 막 지역마다 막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맨발 걷기가 건강에 두루두루 좋을 것 같긴 한데 관절에 조금 무리가 가진 않나 이런 걱정들이 좀 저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맨발 걷기가 관절에 독이 될지 약이 될지 자, 검증해 보기 위해서 직접 몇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어떤 실험을 했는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아, 이렇게 분포가 나오네요.
우와.
이 운동화를 신었을 때는 왼쪽 부분에 좀 더 압력이 많이 편중되어 있는 형태를 띠고 계세요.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왜곡이 되면서 이동을 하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분포가 나오네요.
우와.
우리가 일반적으로 발의 형태를 봤을 때 발 모양이 이렇게 삼각형 형태의 압력이 가해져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보고, 그래서 이 분포도가 깨지게 되면 신체 활성도라든지 신체 균형이 깨지게 되고 흔히 얘기하는 관절염이라든지 척추의 변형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 그리고 신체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보행 검사를 통해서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관절에서의 신체 균형도라든가.
아,
아. 이야, 차이가 좀 엄청난데요?
그러니까 맨발이 좋은 거죠, 확실히.
그렇죠. 이 면적 차이가 뭔가 나잖아요?
네.
이 실험 결과가 약간 의외인 것 같은데 맨발로 걸으면 뭔가 발바닥이 보호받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오히려 이 걸음걸이가 불안할 줄 알았는데 신발을 신고 걸었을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네요.
우리가 신발을 신고 걸으면 발바닥하고 지면 사이에 신발 바닥이 끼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면에서 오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차단이 되게 됩니다. 삐뚤삐뚤한 경사지거나 울퉁불퉁한 이런 정보가 다 차단이 되기 때문에 신발 바닥이 두꺼울수록 우리가 그만큼 균형 잡기가 어려운 겁니다. 맨발로 걸으면요, 이 노면의 상태에 따라서 우리 발에 있는 고유 감각 신경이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감지를 해서 전달을 하게 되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반사적으로 필요한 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런 균형 감각이 우리가 특별히 연습하지 않으면 나이가 들면서 점점 퇴화되고 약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맨발로 걷게 되면 그런 고유 감각을 자극하고 근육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발 건강에 도움이 되고 균형 감각을 유지하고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자주 신는 신발 보면은 밑창 보면은 한쪽이 조금 더 닳아 있다던가 아니면 뭐 치마를 입고 뭐 외출을 해요. 그럼 집에 오면은 치마가 좀 틀어져 있어요. 제 걸음걸이가 좀 비대칭인 거였더라고요. 근데 이 불균형하게 좀 걸으면 이것도 무릎 관절에 또 영향을 줄 수도 있을까요?
물론 영향을 줄 수 있죠. 이게 되게 이족 보행을 하잖아요. 그 체중이 고루 분산이 돼야 되는데 아프다든지 아니면 자세가 불량해갖고 한쪽으로 더 힘이 가게 되면 그쪽이 더 염증이 더 취약해지고 관절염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까 김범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맨발로 걷는 게 균형 잡힌 걸음걸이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그 노인을 대상으로요, 주 3회 4주간 모래사장에서 한쪽은 신발을 신고 한쪽은 그냥 맨발로 각각 운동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맨발에서 한 그룹에 있어서 보통 균형 감각이 더 좋아지고 보행 능력이 향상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발에 피가 나도 신었었어요.
아이고야.
하이힐을. 그렇게 신은 날에는 발만 아픈 게 아니라 뭐 엉덩이, 허리, 나중에는 눈까지 <laughs> 아파가지고 진짜 집에 오면은 거의 뭐 파김치가 돼가지고 이러는데, 그러니까 발이 제대로 그 기능을 못 해주니까 온몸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네, 원래 인간의 발은 맨발로 잘 걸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발의 경우는요, 우리가 보행할 때 발 뒤꿈치에서부터 바깥쪽과 앞꿈치로 이렇게 압력이 골고루 분산이 되면서 걷게 돼 있어요. 근데 실험의 경우는요, 발에 편하다는 운동화를 신고 걸었는데도 막 불균형하게 나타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굽이 높은 하이힐이나 앞이 좁은 신발 같은 거를 신고 걷게 되면은 체중이 앞쪽으로 많이 집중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앞쪽에 통증이 많이 증가하게 되고, 그게 지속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발 질환 생기게 되고 변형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발이 아프니까 많이 걷지 못하게 되고요. 걷지 못하면 운동을 하지 못하니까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도 약해지고, 그러면 전신 건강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맨발 걷기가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이유가 또 있다고 합니다. 보여주세요. 관절염 뿌리 뽑는 법, 발 코어를 살려라.
코어 하면 약간 저는 복근이라고 생각해서 그러면은 발에도 코어가 있으면은 복근이 생기나요?
코어가 있나 봐.
<laughs> 그러니까요.
어디쯤에 있나? 그것도 아치 중에 허리가 있어서 그쯤인가?
맞아요. 아니 그 운동할 때 보면은 막 코어에 힘주세요. 막 코어로 일어나세요. 막 이러잖아요. 발에 어떻게 코어가 있는지.
그러게.
우리 몸에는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복근 그리고 척추 세움근 같은 코어 근육들이 몸의 전체 중심을 잡아주고 또 우리 상체와 하체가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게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발에서도 발의 구조를 안정화하고 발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발의 코어 근육이 있습니다.
실제 발 모형을 보시면요. 발 바닥과 그다음에 발뼈 사이에 아래쪽에 이렇게 빨갛게 지금 근육이 보이시는데 이게 바로 발의 코어 근육입니다.
아, 거기구나.
근데 이게 발의 구조적인 안정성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이 근육이 약해지면 발의 아치도 조금씩 낮아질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 맨발 걷기를 오래 하셨던 분이 계신데요. 그 환자분의 MRI 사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발을 정면으로 봤을 때 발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사진인데요. 오른쪽 분은 오랜 기간 동안 맨발 걷기를 취미 삼아 해오시던 분이고, 왼쪽의 사진은요, 실제로 족저근막염으로 많이 오랫동안 고생을 하신 분의 사진입니다. 발등뼈 밑에 짙은 색으로 보이는 게 코어 근육입니다. 코어 근육입니다.
우와.
아니 이게 한눈에 보기에도 두 번째 발이 뭔가 두툼하기도 하고 근육도 엄청 많아 보여서 이거 보면 식스팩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
이게? <laughs> 딱, 딱, 딱.
진짜 단단해 보여요.
발의 코어 근육이 빵빵하면 아치도 튼튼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고, 발의 근육이 약해져서 흐물흐물해지면 발의 아치도 서서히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신발 사이즈가 젊었을 때 신던 신발이 잘 안 들어간다든지 발이 조금 볼이 넓어진 것 같다라고 한다면 내 코어 근육이 약해지지 않았는지 한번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오.
이 코어 근육이 약해지거나 이상이 생겼을 때는 여러분 잘 아시는 족저근막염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다양한 종류의 하지 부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실제로 발의 아치가 좀 무너진 분들이 무릎의 통증이나 연골 손상이 증가한다는 연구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발을 몸의 주춧돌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발 건강이 전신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